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드디어 우리 노에마가 꾸왕 삼십 레벨 됐어요. 그래서 퀘스트를 차차 깨다 보니까 이제 느낌표 지역을 누르고 이제 지스컬을 잡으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바로 퀘스트 가보겠습니다. 스토리 십칠 고대의 악마 지스컬. 이뻥 스킵 갑니다. 스토리 십팔, 아 열여덟 하겠습니다. 추루비로 튜토리얼을 해봐유. 개꿀. 키키키키키. 어, 이 몽키 잠깐만, 이게 드빌 원에 나왔던 거 아니에요? 방금 보고 온 앤데? 니들 둘 다? 어, 지스컬 여기 더 멋있네. 약간 리치 같구나. 음. 지스컬 너가 지엠이구나. 죽었마. 비겁한 놈. 키키키키키. 물건? 포포 귀여운데 죽게 생겼네. 근데 적들도 귀엽다. 지스컬 빼고. 의문의 물건. 수목신의 묘지가 열렸네요. 잠깐만, 지스컬 잡는 거 아니야? 십구. 해골 요새의 전투. 드디어 때리네요. 지스컬. 맨날 동네 북처럼 맞는 우리 지스컬. 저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포포 어딨니? 뭐야? 덤벼마. 빡통치기야. 부샹! 우와, 레벨 삼십일이네. 야, 좀 아프다? 너 좀 한다? 맞아, 마. 깃방맹이. 오, 이게 왜 이렇게 아파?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큰일 난데? 체력이 없는데요? 오, 뭐야. 으악, 아구머리야. 나는 몽키를 붙잡고 드래곤으로 겁을 줘 포포하는 장소를 물었대요. 그걸 또 부네. 아니, 포포 찾기 전에 일단 회복부터 해야 되지 않겠니? 야, 잠깐만, 회복부터 하자고. 회복! 회복! 이, 이야기하지 마세요. 네, 아까 다 했어요. 네. 오, 잠깐만, 회복, 회복! 아, 회복했네? 어우, 회복했으면 무서울 거 없죠. 아, 잠깐만. 야, 야, 야. 야, 야, 뭐야, 야. 왜 지만 때려? 왜 나 못 때려? 뭐야, 이거? 왜 이래요? 제발. 한 대만 더. 나이스. 역시 우리 추루비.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이겼네요. 깜짝 놀랐네요. 오, 뭐야. 시야가 엄청나게 있는다. 다 죽을 뻔했는데. 죽다 살았죠. 개꿀. 근데 너 좀 한다, 근데? 합디다? 순순히 알려줄 것 같... 오! 나왔다. 내년이 소문의 그 드래곤! 아, 스토리 백 일까지 하셨어요? 와, 대박. 캡슐 갖고 용 안 사, 안 시드네. 뭔 소리야? 오면 안 돼! 함정이에요! 헉! 어, 불쌍해.
야, 썩었다. 어, 나이스 누리. 어, 즈몬 나왔네. 즈문. 즈문인가 조문인가. 어? 얘 아까 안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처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누리와 즈문이 지스컬에게 잡힌 포폴 잽싸게 낚아챘다. 이야. 지금이야! 성형, 성형 또 했네. 오, 뭐야 이거. 지스컬 댐변마. 야, 팍시. 야, 잠깐만, 잠깐만. 좀 아픈데? 좀 많이 아픈데? 야야야야야, 지는 거 아니야? 와우! 한 대만 더. 와. 우리 추루비가 이렇게 셉니다, 여러분. 죽을 뻔했죠? 칫! 두고 보자. 이 구력은 반드시 대아빠가 주겠어? 응, 그래. 잘 살아. 너희들 안 아프니? 으익! 이라고 하네요. 포포는 무사해. 포포로, 아, 그거 아니구나. 하지만 왜 포포를 납치한 거지? 진짜 왜 납치한 거예요? 아, 아, 혼내주려고? 작전? 바다 너머에서 리자드가 오나? 강력한 무엇? 다크닉스? 다크닉스는 혹시 그 포세이돈이 적인가요? 그냥 다 짜직 저기 찍는 겁니다. 스토리 몰라요. 아니 말규. 좀 합디다? 일단 마을로 돌아간대요. 업적 완료했네요. 혼돈의 틈새라는 지역이 열렸습니다. 스토리 이십 결계의 저편. 아, 라이프 머시기요? 예. 여러 번 방송에서 풀었죠. 퍼포머. 이게 무슨 꼴이야? 아, 설마 드레이크인가? 아니네. 즈문이군요, 즈문. 아, 스토리상 무조건 이겨요? 저 다리 열세 마리예요? 오, 대박. 드빌 해주세요. 아, 어차피 스토리는 다 이겨요. 재판이 허리케인 불해야 돼요. 스토리 하다 보면은 다크, 크로, 프로스트, 크로나, 카오스, 보스 다 잡아야 되는데. 아, 그래요? 그냥 부활할까요? 걱정하지 마시죠. 솔직히 다른 사람들 일 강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 어, 예, 스토리는 뭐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러분, 스포일러 당했어요. 자, 엎드려요. 엎드려요. 네. <laughs> 장난이에요. 아, 진짜요? 혼돈의 틈새에서 다크닉스 얻을 수 있어요? 다이아 한 개? 뭔데? 우와! 우와! 오, 덤벼. 어? 오이씨, 뭐야? 이게 지는 거 아니에요? 체력 너무 높은데? 야, 너무 높은데, 이거? 아, 괜찮아요. 허리케인 플러스 일 강 충분히 좋나요? 알?
싸워볼까? 아, 이거 어떻게 질 것 같은데? 이거 체력 왜 이렇게 높아? 도망갈까요? 이게 왜 이렇게 세 보여요? 이거 어떻게 해요? 도망가요 말아요? 싸워요? 아, 그래요? 용병 어떻게 해요? 용병 어떻게 해요? 용병 어떻게 해요? 용병 지금 어떻게 해요? 아, 삼 강이 최대예요? 도망가야지. 그러니까 용병 어떻게 해요? 용병 어떻게 해? 오늘 별거 다 배우겠네요. 용병. 용병해, 용병. 용병 어떻게 해요? 아, 싸운다요? 용병 어떻게 해요? 이겨요? 이겨요? X, 어떻게 해요? 랭커는 삼 강 하는데 못하니까 스토리용으로 체력용으로 부화해요? 아, 그런 뜻이구나. 응? 도망갔는데? 아, 싸운다 해서 용병이에요? 아, 뭐예요? 아, 그래요? 해볼래. 아니기만 해봐라. 영정할 거야. 오, 있다! 어? 어, 이 땅! 어? 용병, 용병, 용병. S 용병. 응, 스페셜. 우와. 누구예요? 어? 아니, 아니, 너 말고. 용병 더 어딨어? 용병 어딨어? 아, 이거 세 명이에요? 오, 대박. 자, 여러분. 용병 데리고 가겠습니다. 이거 이겼죠? 이 정도면 이기겠다. 응? 아, 내 거 하나는 있어야 돼요? 다 이거 넣으면 안 돼요? 아, 진짜. 어... 어... 누굴 빼지? 대박. 누구 빼요? 제, 누구 빼고 제 노예마 넣죠? 음, 다시 가능해요? 음. 아, 용병이요? 저 용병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리셋이요? 이걸로 못 깨요? 이걸로 못 깨요? 리셋해요? 왜요? 이번엔 골드로 해볼까? 어? 이게 더 센 것 같은데? 아니네? 약한데? 누구? 스트라? 이런 제길? 웽! 리셋했어요. 리셋했는데. 어, 이거 연두. 어, 아까 친추하신 분. 이거 친구예요, 다? 아, 용병은 다 친구예요? 다이아나, 다이아 안 써도 되네. 지금에서는 넷이 빼면 되나요? 누구 빼죠? 누구, 아, 넷이요? 네. 알겠습니다. 가보죠. 덤벼, 꾸잉! 오이씨, 뭐야, 이거, 씨. 덤벼. 박씨. 오, 이거 뭐야, 지만 때려. 야, 나한테 좀 맞아봐. 시간의 역행. 오, 발로도 세다. 오, 발로드만 때리는데요? 빵! 오우씨. 아우, 아파, 아파, 아파. 때려, 때려. 우리 추비 잘 버티네, 근데. 뿌잉! 오우씨, 미스 떴다. 오, 지금 반피 까였겠죠? 뼈 부수기. <laughs> 스킬 이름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뼈를 부수다니요. 심판의 날개. 와, 대박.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뭔데, 이거? 와. 오, 회복한다. 삐삐삐삐뿅. 아, 칠의 기회구나. 싸워, 싸워. 아, 괜히 회복했네. 다 이긴 건데. 깃방맹이. 어, 우리 노에마 딜, 딜단 들어가죠. 피해 갈증, 망각의 망치. 빨리 덤벼. 덤벼, 마! 아, 지, 진짜 아프네. 아이고. 잉. 오. 방어. 오, 막타는 혼돈의 틈새 탐험을 달성했대요. 내가 뭘 한 거지? 이거, 어, 이겼다. 친구만 떠요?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우와, 골드 많이 준다. 처음 받아봐서 이런 거 골드. 드빌 원인 줄. 뭐 한 거예요, 그럼? 끝이에요?